안녕하세요. 집바구니입니다. 보통 2룸, 3룸 아니면 많아봤자 4룸인데 오늘은요 무려 5룸 복층으로 이루어진 신축 도시형 아파트 소개해드릴게요. 발음하기도 참 낯섭니다. 5룸입니다. 우선 위치는요 부천 종합운동장과 춘의역, 소사역, 부천역 이렇게 4개 역을 모두 이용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물론 뭐 초역세권은 아니지만 그래도 도보로 이렇게 4개 역을 이용한다는 거, 네, 장점이 있고요. 가톨릭대학교 부천 성모병원이 도보 12분, 초등학교 도보 3분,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도보 8분으로 이용 가능하십니다. 이 아파트는요, 한 개동 총 28세대, 28층짜리 고층 단지입니다. 무려 방이 5개, 욕실 3개, 베란다 3개, 테라스도 2개. 가족이 많은 대가구가 함께 살아도 정말 넉넉하게 살 수 있겠죠. 프라이버시 챙기면서 지내기 참 좋겠고요. 그리고 복층이라서 자녀분들 쓰셔도 괜찮고 뭐 아지트 공간으로 꾸미셔도 좋겠고요. 테라스가 2개이다 보니까 식물 키우면서 작은 정원도 꾸미실 수 있고 또 한 공간은 또 홈 카페 공간으로 꾸미는 로망도 실현 가능합니다. 진짜 이런 5룸은 구조, 이런 구조 정말 흔치 않죠. 네, 그럼 내부 이어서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가 지금 안방 베란다예요. 베란다 자체도 폭도 길이감도 좋죠. 네, 이제 복층 올라가기 전에 마지막 공용욕실입니다. 욕조까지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 하나 있으면 좋겠죠? 이런 거는 또 저희 집바구니가 센스 있게 선물로 해드리죠. 자, 계단 뒤쪽으로도요, 짐 적재할 수 있는 공간 잘 마련되어 있고요. 자, 복층 올라왔습니다. 아래층에서도 그랬지만 복층도 역시나 채광이 너무 좋습니다. 자, 보세요. 이 테라스 뭘로 꾸며야 됩니까? <laughs> 정원을 그냥 어디까지 만들어야 되는지 테라스 정말 넓었고요. 자, 이제 세 번째 방입니다. 아래층에서 안방 보셨잖아요. 그 느낌이 똑같이 복층에서도 느껴집니다. 공간 사이즈가 어마무시합니다. 그쵸? 네, 이 안방, 복층의 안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문 뒤쪽으로는 또 이렇게 자투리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벽으로 나눠놨습니다. 시스템장 놓으면 옷장으로 쫙 둘러서 활용할 수 있겠죠. 샤워 공간도 좋네요. 네, 네 번째 방입니다. 방이 너무 많아서 이게 헷갈릴 수 있겠어요. 네 번째 방도 채광 좋고, 그리고 안쪽으로 문이 있는데요. 여기 또 테라스가 있습니다. 야, 진짜 이 집은 테라스에 테라스에 또 테라스입니다. 제가 아까 소개를 잘못했어요. 테라스 2개라고 했는데 3개입니다. 이런 곳을 처음 봐서 저도 당황스럽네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방입니다. 안쪽으로 길게 쭉 뻗어져 있고요. 복층도 보시면 조명이 다 매립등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보신 집 실입주금 6천만 원이고요. 정확한 분양가는 매물번호와 함께 저희 집바구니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